우리가 가장 잘하는 건 자동차 금융이에요. 승용차, 상용차, 신차, 중고차, 전기차, 중장비까지 어떠한 자동차가 필요하든지 할부금융, 오토리스, 장기 렌트카, 오토론 등 고객을 위한 다양한 자동차 금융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신용대출, 주택담보대출, 스탁론과 같은 고객을 위한 맞춤형 개인금융은 물론 기업금융, 투자금융에 ESG 금융까지 한 사람의 고객부터 기업과 사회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당신이 원한다면 전국 주요 도시에 위치한 지점을 통해 만날 수도 있고 전화나 인터넷을 통해 스마트하게 연결될 수도 있죠. 우리금융캐피탈의 최고 경영층부터 직원까지 당신의 소중한 목소리에 귀 기울입니다. 고객의 소중한 의견이 전달되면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빠르고 정확한 처리를 위한 제도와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처음 만남부터 끝까지 세세하게 들여다보고 고객 만족과 소비자 보호를 위한 최고의 상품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여신 전문 금융 역사와 함께한 우리금융캐피탈은 한국 할부금융으로 시작하여 대우캐피탈로 국내 자동차 산업 발전에 기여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금융그룹과 함께 더 큰 성장을 위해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고 끊임없이 변화와 혁신으로 더 큰 성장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우리금융캐피탈은 고객과 이웃을 먼저 생각하고 원칙을 통해 믿음을 만들어가며 시장을 선도하는 금융 전문가로서 지속적인 혁신으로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고 실천합니다. 고객과 시장에서 인정받고 신뢰를 주는 우리금융캐피탈. 자산 규모 또한 늘어나 총 8.2조 원의 자산 규모를 보유하고 있어요. 지속 가능한 성장으로 더 많은 고객과 함께하고 더 많은 기업과 함께 성장하는 금융 서비스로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우리금융캐피탈의 혁신은 계속됩니다. 업계 최초로 공정거래위원회가 주관하는 소비자 만족 프로그램 인증과 콜센터 서비스 KS 인증을 획득하고 한국 서비스 대상 종합대상, 대통령상과 국가품질혁신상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사회와 고객의 칭찬에 머물지 않고 보다 좋은 우리금융캐피탈이 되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급격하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사람과 사람이 서로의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금융캐피탈과 구성원이 함께 나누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주거 공간, 든든한 밥 한 끼와 같은 현재의 행복을, 경제교육과 같은 미래의 행복을 위해 마음을 나눕니다. 우리의 미래를 더욱 빛나게 할 파트너, 우리 마음속 행복, 우리 마음속 첫 번째 금융, 우리금융캐피탈.